먼저 유형 일 번부터 팔 번 무리함수 들어갈게요. 이렇게 보자. 육백오십삼 번 이거야. 먼저 루트 육 엑스 제곱 빼기 칠 엑스 빼기 오야. 근데 얘가 실수가 된대. 그럼 뭐야? 얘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이 차 함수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그럼 어떻게 돼 있어야 돼? 이렇게 영보다 크거나 떠, 접해 있거나 떠 있어야지. 그래서 뭐야? 판별 D는 영보다 작거나 같다야. 네? 그래서 판별 D 칠칠에 사십구에서 네. 아, 잠깐만. 아, X, 아, 판별 D인데 얘는 D가 필요 없네. 미지수가 없으니까. 그러면 얘 인수분해 해라 이거야. 육 엑스 제곱 빼기 칠 엑스 빼기 오가 영. 그래서 얼마 해야 돼? 이, 삼, 그리고 오, 일. 그리고 빼기가 여기 있으면 되네. 그래서 이 엑스 더하기 일, 삼 엑스 빼기 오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돼. 그러면 얘는 뭐야? 큰 것보다 크고, 큰 거 삼분의 오보다 크고, 작은 것보다 작다. 그래서 이게 x의 범위야. 됐나요, 여기까지? 네? 만약 미지수, 여기 미지수 k가 있어. 만약 미지수 k가 있다면 어떻게 한다고? 판별 D는 영보다 작거나 같은 k의 범위 구하면 돼. 네? 근데 미지수가 없으니까 그냥 하면 되지. 네? 다음 <clears throat> 육백육십, 육백오십칠 번. A가 지금 얼마? 일이야. 그리고 루트 a제곱 플러스 육 에이 플러스 구 루트 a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이 내용은 어떤 내용이야? 루트 a제곱 있어. 그러면 어떻게 해라? 대문자 얘가 영보다 크면 a로, 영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a. 이거 써라 이거야. 왜? 얘는 완전 제곱식이잖아. 제곱이고 얘는 얼마? a 마이너스 일의 제곱. 그러면 너희들이 양수 음수 판단하는 건 되게 쉬워. 요게 이 범위에 있는 아무 수 뽑아. 제일 만만한 게 뭐야? 영이 있지. 그래서 여기다 영을 대입해. 그러면 양수 양수야?
영.
양수. 그러면 얘는 그냥 나온다 이거야. 근데 얘는 영을 집어넣으면 이 자체가 뭐가 돼? 음수가 되지. 음수 나오면 마이너스 붙여서 나온다. 이렇게 해서 문제 풀면 된다고. 그래서 얘 정리하니까 얼마? 사. 이렇게 찾는 거야. 네? 됐죠? 다음. 다음 보면 이제 육백육십일 번. 육백육십일 번 보면 엑스 마이너스 삼 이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루트 x 마이너스 삼, x, 이 마이너스 x 이렇게. 지금 뭐 어떤 의미야? 루트 a하고 루트 b가 있는데 마이너스 루트 에이비가 됐다 이 뜻이야 지금. 그러면 얘 보면 어떻게 해야 돼? 아, a도 음수, b도 음수구나. 이게 나와라 이거야. 만약에 루트 a, 루트 b, 마이너스 루트 에이비 이렇게 나왔어. 당연히 시험은 위에 거보다 밑에 게 더 잘 나오나? 그러면 얘는 아, b는 영보다 크고 a는 영보다 작아야 돼. 왜 밑에 거 잘 나오겠어? 밑에 거. 왜? 등호가 없으니까. 분모는 영이 될 수 없기 때문이야. 그러면 얘는 지금 뭐야? 음, 빼기가 있잖아. 아, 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보다 작거나 같고 이 마이너스 x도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그래 x는 삼보다 크고 x는 이보다 크거나 같다. 아, x는 이하고 삼 사이다. 이게 x의 범위야. 그리고 나서 문제 풀래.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빼기 루트 이 마이너스 x의 제곱 이렇게 됐나요? 됐어? 이거 문제 잘못됐네. 잘못됐어. 아니다. 한다? 그러면 이제 이거 하자. 그러면 얘 보면 야, 여기 있는 x 간단한 거 뭐 하, 선생님 삼 하면 안 돼요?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 그러면 삼 하면 얘 양수지. 근데 얘가 이면 음수잖아. 맞아? 그러면 이걸 다 성립하게 뭐야? 이 점 오 이렇게 생각하자 그냥. 이 점 오 하면 음수지. 음수니까 어떻게 마이너스 붙여서 나온다 이거. 얘는 이 점 오 하면 이 점 오 하니까 뭐야? 얘도 음수지. 음수니까 마이너스 붙이니까 얘는 더하기 되고 이 마이너스 x 이렇게 된다. 그래서 마이너스 x 더하기 사 더하기 이 마이너스 x. 그래서 얼마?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오 이렇게 되네. 됐습니까? 그러니까 생뚱맞게 여기에 삼 집어넣으면 얘 양수, 얘 음수 이렇게 될 수도 있으니까. 근데 삼일 때만 양수지 나머지는 음수잖아. 삼이라는 건 영이니까 양수 음수가 관심 아, 크게 변형이 안 되니까 이것만 조심하면 되겠지? 예? 다음 육백육십사 번. 육백육십사 번 보면 뭐야? 이 플러스 x 더하기 일 x 더하기 이 마이너스 루트 x 더하기 일 x. 얘 간단히 해라 이거야. 뭐 하라? 유리화해라. 근데 유리화 하려고 했더니 얘랑 얘랑 무슨 관계야? 벌써 합차 형태잖아. 그러면 통분한다고 생각하면 되지. 통분하면 얼마? 사 빼기 x 더하기 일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얘는 x가 공통이네.
x 묶어주고 얘는 여기 올라오니까 이 빼기 루트 x 더하기 일 더하기 얘가 올라오니까 이 더하기 루트 x 더하기 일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얘 없어지니까 여기 얼마? 사 엑스. 얘 하니까 얼마? 삼 마이너스 x. 그래서 삼 마이너스 x분의 사 엑스 답 사 번. 됐습니까? 여기까지? 네. 됐죠. 다음 보면 이제 육백육십팔 번. 예, x는 이분의 루트 칠일 때, 예, 루트 이엑스 더하기 일, 루트 이엑스, 아, 더하기 이엑스 마이너스 일 빼기 루트 이엑스 빼기 일 이렇게 돼 있어. 그러니까 이 값이 얼마냐 이거야. 그럼 먼저 뭐야? 유리화 해라 이거야. 야, 유리화 하려면 여기에 어, 뭐가 있어야 돼? 루트 이엑스 더하기 일 빼기 루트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있어야 되고, 얘는 똑같으니까 얘가 몇, 얼마 돼? 제곱되지. 제곱되니까 밑에는 합차니까 이엑스 더하기 일 빼기 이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지. 내가 왜 가로를 치냐면 혹시 부호 때문에 틀릴 수도 있어요. 분배해줘야 되는 거. 그리고 얘 제곱하면 얼마야? 얘 바로 나, 얘 제곱이니까 얘 나오고, 얘 제곱하니까 이엑스 빼기 일 되고, 다음 빼기 이의 루트 이엑스 더하기 일 루트 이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된다. 돼? 그러면 얘는 얼마야? 분모는 얘랑 얘랑 없어지고 이가 되겠지. 네? 그러면 얘는 분자는 사 엑스 빼기 이 루트. 야, 얘는 합쳐지면 뭐야? 합차지. 그럼 합차니까 사 엑스 제곱 빼기 일 이렇게 돼. 그리고 이가 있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약분하자. 약분하면 이엑스 빼기 루트 사 엑스 제곱 빼기 일이 얼마냐 묻는 거야 지금. 다 했지 이제. 네? 그래서 x에다 뭘 대입해? 얘를 대입하면, 대입하면 얼마야? 얘는 루트 칠 하고 루트 얘 제곱하면 얼마야?
칠.
사분의 칠이잖아. 그러면 사 약분하니까 칠 빼기 일이니까 얼마? 육. 그래서 답은 루트 칠 빼기 루트 육이 되겠지. 됐나 여기까지? 그냥 이건 뭐야? 유리화하는 거야. 중학교 삼 학년 때 많이 했던 거. 돼? 됐죠 여기까지. 다음 이제 육백칠십이 번 갈게. 지워도 되지?
육백칠십이 번. 다음에 x는 루트 이 더하기 일, y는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야. 그리고 루트 x 루트 y 더하기 루트 y 루트 x 이렇게. 야, 이런 문제는 절대 처음부터 대입할 수가 없어. 왜? 너희가 이중 근호를 풀 수를 모르, 풀, 풀 줄 모르잖아. 원래 풀 수는 있는데 니네 이거 안 배우거든 지금. 그럼 먼저 뭐 어, 통분해야지. 통분. 얘 통분하면 어, 얼마야? 그냥 루트 x, y가 되지. 그리고 y, 얘 곱하고 곱하니까 x 더하기 y 이렇게 된다. 그러면 두 개 더해봐. 더하니까 얼마야? 이 루트 이가 되지. 엑스와이를 곱해봐. 근데 합차잖아. 이 빼기 일이잖아. 그러면 얘는 얼마야? 일이야. 그래서 답은 얼마? 이 루트 이. 네? 됐지? 다음. 다음 보면 이제 육백칠십, 육백칠십육 번 이렇게. 지금 이거야. y는 루트 삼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일 빼기 이 비. 근데 얘 정의역이 x는 a, 치역이 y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했어. 잘 봐. 이거의 의미가 뭘까? a하고 마이너스 일의 의미 뭐야? a하고 마이너스 일의 의미가 뭐야? 시작점이야. 오케이? 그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y는 루트 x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이 이렇게 돼 있다 치자. 그러면 얘는 시작점이 삼 콤마 이잖아. 그러면 얘는 여기 삼이고 여기 일 대 일 번 그래프 이렇게 된다고 지금. 그러면 얘 정의역은, 정의역은 얘가 정의역이잖아. y, 치역, y 값은 이렇게 해야 되잖아. 그래서 정의역은 x는 삼보다 크고 얘 치역은 y는 이보다 크다 이거야. 그러니까 항상 정의역의 삼하고 이는 뭐야? 시작점이라고. 됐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얘 그냥 얘 보지 말고 시작점 얼마야? 얘 영 되는 거잖아. 얼마? 이분의 삼. 그리고 얘 이 비. 얘가 시작점이다. 그리고 얘 몇 번 그래프야? 몇 번 그래프? 이 번. 왜? x 앞에 마이너스가 있잖아. 그러니까 얘는 시작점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되는 그래프야. 오케이? 근데 나왔잖아. 얘는 결국 이게 정의역 값이 이게 뭐가 돼? a가 돼야 되고 이게 뭐야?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된다 이 뜻이야 지금. 그래서 a는 이분의 삼, 마이너스 이비는 마이너스 이니까 b는 일. 이렇게 a, b 값 찾을 수 있다. 됐나요, 여기까지? 그래서 둘이 곱하니까 이분의 삼 나오죠? 네? 됐죠?
다음 육백팔십 번 y는 루트 이엑스 플러스 육 빼기 일이야. 그리고 y는 루트 에이엑스를 x축으로 b만큼, y축으로 q만큼, c만큼 이동했다. 이것도 큰 의미가 없지. y축으로 c만큼. 야, 얘를 평행하면 얘가 돼야 되잖아. 그러면 a값은 얼마야? a가 얼마 돼야 돼? 얘 이엑스니까 여기도 뭐가 돼야 돼? a가 바뀌, 이게 삼이 되면 안 나오잖아, 절대. 그럼 a는 이라는 거 바로 찾았지. 네? 그러면 얘는 원래 시작점이 얼마야? 얘 시작점이 영 콤마 영이잖아. 근데 x축 비씨니까 시작점은 b, c로 바뀌는 거야. 그러면 이게 얘 시작점하고 같아야지. 그러면 얘 시작점 얼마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이야. 아, 이게 얼마? b하고 c구나. 이렇게 찾는 거야. 너 당연 a가 이, 이라는 거 알았잖아. 그러면 a가 이라는 거 알았으니까 루트 이. 얘는 b만큼이니까 x 대신에 x 마이너스 b를 y방으로 플러스 c. 이렇게 해서 얘하고 얘가 같다 해서 문제 풀어도 돼. 근데 우리가 먼저 구조 자체를 이해하고 있으면 문제 풀이가 좀 편하겠지. 그래서 답은 얼마? 마이너스 이가 나온다. 네.